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원시 마산 합포 회원구청 브리핑의 임현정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에서는 이십칠 일 마산회원구와 합포구 아동위원협의회 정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월례회는 마산회원구와 합포구 아동위원협의회가 합동으로 이루어져 활성화 방안과 아동복지 향상을 위한 적극적인 활동을 다짐했습니다. 특히 마산회원구 백승숙 사회복지과장은 아동위원회 활동을 격려하고 노고를 치하하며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복구에 위원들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경남가정위탁지원센터는 이십팔 일 부모교육 안녕하세요를 창원시 마산합포구청 중회실에서 실시했습니다. 대리친 인척 위탁부모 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한 이날 교육은 자립지원 전담 요원과 심리상담사가 내 아이처럼 한 가족처럼 가정위탁을 주제로 삼 부로 나눠 진행했으며 가정위탁 서비스의 이해와 자문자답, 소통 방법에 대해서 교육했습니다. 또 심리 정서적 어려움이 있는 위탁 아동의 심리검사 및 심리상담의 필요성에 대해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경상남도 가정위탁지원센터는 아동의 친가정 복귀와 건전한 성장을 지원하는 아동복지 전문기관으로 마산 지역에는 백삼십 명의 아동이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가정어린이연합회는 이십육 일 마산회원구청에서 월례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월례회는 관내 가정어린이집 원장 칠십여 명이 참석해 보육교직원 연수 및 실종 유괴 예방에 대한 교육 등 어린이집의 효율적 운영과 보육서비스 수준 향상을 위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최근 국지성 폭우로 따른 어린이집 안전관리와 아동학대 예방도 강조하며 안전한 보육 환경 개선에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에서는 추석을 대비해 성수식품 합동 지도점검에 나섰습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육 일간 실시된 이번 점검에는 소비자 식품위생감시원과 공무원 등 네 개 반 여덟 명이 나서 떡과 한과, 두부류 제조업소 및 판매업소와 유통식품 및 선물류 판매업소를 집중 단속했습니다. 특히 과대 포장 및 유통기한 경과식품, 무신고 제품이나 위생적 취급 기준 위반 여부에 대해 중점적인 점검에 들어갔으며 영업자 준수 사항 등을 지도했습니다. 이번 점검으로 발견된 식품위생법 위반 제품은 압류, 폐기 처분하고 행정지도와 처분을 통해 부정불량식품 유통을 전면 차단할 예정입니다.
민족 대명절인 추석을 열흘 앞두고 경남은행이 추석맞이 어르신 경로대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십오일 경남은행은 경남종합사회복지관과 금강노인종합복지관과 공동으로 어르신 천여 명을 마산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으로 초청해 초대 가수 공연을 비롯해 민요, 전통무용, 악기 연주 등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손교덕 은행장을 비롯해 안상수 창원시장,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해 준비한 식사와 다과를 제공했으며 어르신들의 말벗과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식사 수발도 거들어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동서동은 주민들의 화합과 소통을 위한 방법으로 산해진미 역사 문화탐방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병관 동서동장을 비롯해 시의원과 관내 자생단체장 등 칠십여 명이 참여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주민센터를 시작으로 삼일오 의거탑, 이망선 그린웨이, 가고파 꼬부랑길, 문신미술관 등을 돌며 지역의 역사 문화적 자원을 발굴하는 계기로 마련됐습니다.
우리 창원시의 도시재생 선도 사업이 예, 지난 오월 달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앞으로 국비 백억을 포함해서 어, 지방비 백억을 해서 이백억으로 어, 우리 원도심 재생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 원도심 재생 사업 안에 어, 천해진미 보행 네트워크라는 그런 그 사업이 하나 있어요. 일단 이 그 사업이 우리 동서동을 위주로 해서 이 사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 지역 주민이 먼저 알아야 되겠다라는 차원에서 우리 지역에 있는 시의원님들, 또 주민자치위원님들, 통장님들, 각 단체장님들을 모시고 이번에 투어 행사를 갖게 된 것입니다.
산해진미 역사 문화탐방은 동서동이 천년항구 마산포 르네상스 도시재생 선도지역에 선정됨에 따라 경축 분위기 조성을 위해 실시됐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지난 십삼 일 마산합포구청 상황실에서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시민안전감시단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시민안전감시단 열여덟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오 개 광고물 재해 분야 신규 위원 두 명에 대해 위촉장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이어 감시단별 업무 추진 현황과 분야별 안전점검 실적을 중간 점검하는 자리로 마련됐으며 더욱 내실 있고 효율적인 감시단 활동에 대한 의견 나눔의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이천십삼 년 우수주택 순회 전시회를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구청 이 층 로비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경상남도의 아름다운 건축물 가꾸기 시책의 일환으로 사업의 성과와 홍보의 장으로 마련됐습니다. 전시 대상은 이천십삼 년 경상남도 각 시군에서 완공된 단독주택 중 우수주택으로 선정된 마흔 개소의 건축물입니다. 마산합포구는 해마다 개최되는 우수주택 전시회를 계기로 아름다운 주택 건립에 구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회성동 우리 동네 한바퀴 지킴이단은 이십칠일 관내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지역을 집중 순찰했습니다. 이날 지킴이단은 마을 주변의 쓰레기와 낙엽 등 부유물을 제거하고 침수 지역 잔재물을 정비했으며 보행자를 위한 안전 확인 및 위험 발생 요인을 정비했습니다. 또 집중호우로 인한 토사 및 자갈을 제거해 쾌적한 마을 환경 조성에도 힘썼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추석 명절을 대비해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관내 대형마트와 편의점, 전통시장 등을 대상으로 소비자들에게 정확한 가격 정보 제공과 유통거래 질서 확립을 위한 가격 표시제 이행 실태 지도 점검을 실시합니다. 가격 표시제는 소비자에게 정확한 가격 정보를 제공해 물가 안정 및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로 구는 이후에도 지속적인 단속을 통해 소비자를 보호하고 공정한 상거래 정착을 위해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회원 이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이십칠일 추석 명절을 맞아 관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라면 백구십 박스를 회원 이동 주민센터에 기탁했습니다. 박주야 회원 이동장은 여러 사유로 행정적 도움을 받지 못하는 분들에게 전달해 반가운 사랑의 추석 선물이 될 것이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편 회원 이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추석과 설 명절에도 위문품을 기탁했으며 이후에도 이웃사랑 나눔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창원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은 지난 이십칠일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을 맞아 관내 소외된 이웃들을 돕기 위해 양덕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성금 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창원 아리랑 라이온스 클럽은 이천십 년 창립 이후 장학사업으로 많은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으며 매년 명절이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 등 다양한 봉사활동으로 진정한 사랑을 실천해 모범적인 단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합성 일동은 지난 이십삼일 공무원 및 열네 개 자생단체 회원 육십여 명이 모인 가운데 집중호우 현장에서 응급복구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노찬석 합성 일 동장은 이번 집중호우로 도로 침수와 토사 유출 피해 발생 현장에서 배수로를 정비하고 쓰레기 수거 및 토사 제거를 위한 물 청소 등 응급 복구 활동으로 피해 현장이 하루빨리 복구될 수 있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자산동 바르게살기위원회는 지난 십구일 관내 취약지구에 대한 야간 방범 순찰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순찰은 특히 개학을 맞아 밤늦게 귀가하는 청소년 및 여성들의 안전에 중점을 뒀으며 자산동 관내 공원 및 인적이 드문 골목길을 중심으로 배회하는 청소년들을 선도하는 한편 집중호우를 대비해 동네 주변 위험 지역이 있는지 순찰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교방동 주민센터는 이십이일 저소득층 어르신 마흔 명을 대상으로 제삼 회 고혈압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중앙의원은 지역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고혈압에 관한 궁금증 해소를 위해 건강 관련 상식과 무릎 보호대를 제공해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중앙의원은 지난 오월 교방동과 노인 건강도시 만들기 협약을 맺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 열세 세대를 직접 방문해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지난 이십일 구청 이 층 대회실에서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고선혜 강사를 초빙해 인기짱 교사가 됩시다라는 주제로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마산합포구와 회원구 민간 어린이집 연합회가 공동 주최하고 마산합포구가 주관했으며 어린이집 원장 및 보육교사들을 대상으로 소양교육은 물론 보다 나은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재충전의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완월동과 완월동 청소년 지도위원회는 여름방학을 맞아 청소년들의 안전을 위해 야간 순찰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청소년 야간 순찰은 지난 육 일부터 매일 관내 공원과 학교, 청소년 유해업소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순찰을 실시해 늦은 시간 배회하는 청소년들을 귀가 조치시키고 청소년 유해업소의 지도 단속 등을 통해 청소년 탈선 예방과 안전한 사회 환경 조성을 위해 기여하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엘에이치와 경남개발공사가 공동으로 개발한 창원 현동 공공주택지구의 조성사업이 완료됨에 따라 새로운 토지의 지적 공부를 지난 이십 일부터 확정하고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또한 주식회사 마산산업개발에서 시행한 진북 정현지구 공업용지 조성사업도 준공돼 새로이 확정 공고하고 그동안 확정된 지적 공부가 없어 소유권 행사를 하지 못하던 것을 이번에 지적 공부를 정리함에 따라 각 필지별로 소유권 보존 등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번 지적 공부 확정으로 분양이 활발하게 돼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창원시 마산 합포 회원구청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